헤이. 아우 예뻐. 착한 헤이. 아우 예뻐라. <laughs> 아우 예뻐. 헤이. 아우 예뻐. <laughs> 꼬니. 꼬나. 꼬나 너 왜 그래? <laughs> 다리 왜 이래? 착한 헤이. 아우고. <laughs> 착한 헤이야. 그럼 어리광 헤이. 아우. <laughs> 귀여워. 어리광 헤이도 되고 착한 헤이도 돼. 아유 세상에. 최고로 사랑해. 아, 아니야. 꼬니 최고로 사랑해.
자꾸 어리광 피울래? 응? 헤이. 에휴 진짜 틈만 나면 올라와. 틈만 나면.
헤이, 오늘 밤에 어디 가려고 이래? <laughs> 어디 가려고 이리 덮었었노? 헤이,
고장났어. 꼬리 막 아프.
꼬나, 꼬니?
떨어지겠다 꼬나.
헤이, 또 왔어. 헤이야. 아유 정말 너 이렇게 어리광 자꾸 피울래? <laughs> 귀여워. 그래도 이뻐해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다른 애들은 다 지네끼리 각자 <laughs> 알아서 노는데 너는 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어리광을 피우냐. 헤이. 뭐라고? 원 없이 만져달라고? 알면서 뭘 묻냐고. 알았어. 기다려. 엄마 급한 거 좀 하고.
응. 헤이. 아우 예뻐. 응. 착한 헤이. 아우 예뻐라.